2024년 6월 30일 일요일. 안녕하세요. 도영e에요. 오늘 아침에는 비가 살살
약 600m 앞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.
비가 살살 오더니만 지금은 비가 안 오네요. 하늘을 보니까 먹구름이 잔뜩 꼈어요. 먹구름이 잔뜩 끼면 또 시원할 줄 알았는데 집은 푹푹 찌더라고요, 그냥. 시간이 금방금방 지나가는 것 같아요, 그냥. 현실적인 이야기가 제일 좋아요. 가식적인 이야기보다 현실 그 자체 이야기.
약 600m 앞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.
그래도 복권이라도 어떻게 좀 잘 맞아가지고 노후 대책이라도 좀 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. 암울한 노후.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겠죠. 암울한 노후가 오기 전에 그래도 쓸 만큼 금전적인 게 있어야 될 거예요. 뭔가 뚜렷한 뭔가 마련을 해놔야지. 저 차 뭐야? 여기가 고속도로인 줄 아는가 봐. 막 달리네. 저 차도 똑같네. 레이스 뛰나 보다. 아니, 이런 곳에서 지금 내가 80으로 달리는데 저 사람은 대체 몇으로 달리는 거야? 나는 모르겠어. 나는 지금 80으로 가고 있어요. 간혹 100으로 달릴 때가 있는데 그래도 80이 제일 낫더라고요. 저분들은 지금 한 120, 140, 150 막 달리는 것 같은데 저 앞차만 해도 100인 것 같은데 비가 또 올까요? 예전에 한 10년 전인가? 그 우면산 산사태 일어날 때 있잖아요. 아니, 우면산 사태 말고, 오늘따라 차들이 왜 그래? 왜 이렇게 막 빨리 달리는 거지? 똥 매려운가 봐. 이 차도 이상해. BMW.
약 600m 앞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.
차들 아주 그냥 쌩쌩 달리네. 그래서 저기 속도 영상기 앞에서는 그냥 브레이크를 삑삑 밟고. 햇빛이 떴네. 요번 달에는 하루를 더 채우지 못해서 페널티를 받아야 될 것 같아요. 고무를 14일인가? 14일을 채워야 되는데 14일밖에 못 채웠어요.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. 그거를 전부 다 할 수 있었지만 또 그렇지 못한, 어차피 도영이는 고물 파는 게 그 주 목적이 아니거든요. 나만의 그 뭐랄까, 나만의 목표? 목표 달성? 다음 달에는 그냥 10번으로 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10번. 10번으로 조정하고, 2차는 2번으로 하되, 2차 한 번은 그냥 일반적으로 하고, 나머지 2차는 이제
약 400m 앞 시속 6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일단 물어봐야지 알아요. 깜짝스럽게.
힘들게 고물을 모은 다음에 그거를 팔아서 그 흐뭇함을 느껴보신 적이 있나요? 남이 도와주지 않은 상태에서? 그거는 돈의 가치보다 더 흐뭇하죠. 이렇게 열심히 해가지고 작지만 해냈다는 것을. 구루마를 좀 바꿨으면 좋겠어요. 지금 구루마가 상당히 상태가 안 좋아. 뭐 한 30kg만 얹어놔도 그냥 휘청휘청거리는데 뭐. 한번 제 균형? 아니야, 35kg이 조금 넘어버리니까는 확 어긋나더라고요. 그 와중에 또 구루마가 또 자빠졌네. 에이, 저. 자꾸 어느 정도 무게가 된다 싶으면 그냥 바로바로 잘 안 굴러가요. 뭐 구루마를 잘 끌고 갈 수는 있긴 하는데 다른 전략으로 써야 될지도 몰라요. 1차일 때는 어쩔 수 없이 그냥 가는 길에 주섬주섬 담지만 2차일 경우에는 이제 다른 방식으로 모아야 될지 몰라요. 어떤 방식? 일단 고물상에
약 500m 앞 시속 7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구루마가 있잖아요. 리아카가. 그건 리아카를 기준으로 두고 거기다가 이제 차근차근 모아놓는 거예요. 이 어설픈 내구력이 약한 이 구루마를 가지고 한 5번 왔다 갔다 하면은 꽉 차지 않을까요? 그 리아카에. 조금 번거롭지만 한 5번만 왔다 갔다 하면은 또 어느 정도 꽉 찰 것 같은데.
근데 랜덤이에요. 박스가 많이 나올 수도 있고 많이 나오지 못할 수도 있어요. 뭐 가끔은 봉사 좀 해줘야죠. 뭐 누군가가
약 500m 앞 시속 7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리아카를 좀 끌어줄 것 같으면 끌어주고, 그 캠이란 게 있으면은 딱 이게 되는데, 그냥 있는 거 가지고 찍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이것저것 막 지출 나가면은 안 좋아요. 뭐 그거를 통해서 전문적으로 찍지 않는 이상은 뭐 퀘스트마다 틀리겠죠. 아니 콘텐츠마다 틀려요. 그냥 어떤 거를 추가적으로 할 것인지. 그냥 뭐 시간이 가면은 콘텐츠가 또 뭐 달라지겠죠 뭐. 지금 내가 현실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것은 이제 고물 외에 다른 게 뭐가 있냐 라고 얘기하면 이제 다른 것도 있긴 하죠. 예. 다른 것도 있긴 하지요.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래도 콘텐츠가 좀 다를 수도 있어요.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. 지금 내용은 도영이가 인내심을 가지고 꾸준히 걸어가면서 이렇게 저렇게 하잖아요. 근데 나중에는 또 컨텐츠가 어떤 걸로 변할지도 몰라요. 요즘에 다른 채널들 보니까는 인터뷰식으로 많이 찍더라고요. 삶의 이야기. 삶의 이야기. 좋은 거예요. 여지껏 살아오면서. 그리고 어떤 분은 또 노숙자분들에게 또 선물을 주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참 좋은 것 같아요, 그것도.
딱 얘기하죠. 인터뷰 딱 끝난 다음에 지금 당장 드시고 싶은 음식이 있다면 뭐가 있으신가요? 일단 권해봐야죠. 어떤 음식을 좋아하시는지. 그러면 인터뷰만 하지 말고 인터뷰를 하되 그거에 대한 이제 성의로 이제 인터뷰가 잘 안 될 수가 있거든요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래갖고 지금 드시고 싶은 음식이 어떤 음식인가요? 해서 밥을 사드리는 거예요. 어떤 분이 또 하고 있을 거예요. 그거. 인터뷰 다 끝나면 어떤 음식 드시고 싶은지 권해주는 거죠. 이거는 저기 유튜브 조금 이제 레벨이 어느 정도 오르신 분들은 이게 가능할 거예요. 막 수익 창출도 일어나고 여러 가지로 여러모로 그밖에 또 무언가 있다고 하면 많죠. 예, 생각해보면 되게 많아요. 예. 저기 쓰레기 처리 채널에 들어가시면은 그래도 거기는 그래도 저 물건 같은 거 쓸만한 물건 같은 거 나눔 하잖아요. 뽑기식으로 이게 추첨해가지고 드리는가 하면 그런 것도 좋은 거죠. 쓸만한 것들 이제 쓸 수 있는 방향으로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건 조금 이제 돈이 많은 이제 유튜버 분들이 컨텐츠를 찍겠다고 그러면 이제 다른 거 찍어요. 다른 거. 이건 일반적인 컨텐츠가 아니고 진짜 그분들을 도와드리고 싶다. 그러면 돈이 좀 많이 있으시다라고 하면 이제 컨텐츠 방향이 조금 또 달라져요. 그냥 도와주는 게 아니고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럴 때는 또 다른 이야기거리가 나올 것 같아요. 그냥 무심코 막 돈을 막 이게 퍼주는 거 이런 거 하지 말고. 그러면 안 돼. 의혹 상실. 고물을 줬는데 이게 진짜 하나 하나 모으면서 딱 그 가지고 가는 그 뿌듯함이 이게 사라지는 거야. 그냥 없어. 커트가 돼버려. 그렇다는 이야기죠 뭐. 앞으로 도영이 컨텐츠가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갈지 몰라요. 따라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